최근 한국의 인기가 뜨거운 가운데 이제는 패션계에서도 한국은 새로운 트렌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해외 유명 디자이너들은 최근 한국인들의 패션과 소품에서 영감을 받아 자신의 브랜드에 한국을 담은 옷과 각종 아이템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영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패션 디자이너 키코 코스타디노브는 한국의 패션 메카로 불리는 동묘를 방문한 다음 자신의 SNS에 세계 최고의 거리, 스포티함과 캐주얼의 경계를 넘나드는 다양한 믹스 매치 정신이라는 글을 남겨 현재 패션계에서 한국을 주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각종 패션 관련 잡지나 커뮤니티에서도 한국의 패션에 대해 집중 조명하며 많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게다가 지난해에는 마지막 왕실 일정을 수행하기 위해 잠시 영국을 다녀갔던 영국의 왕자비 메건 마클이 손에 들고 있던 가방이 최근 다시 재조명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한 소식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건 마클은 영국의 왕자비로서 그녀가 입고 다니는 옷과 몸에 걸치고 있는 액세서리 등의 각종 아이템들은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의 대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들고 있는 독특한 모양의 가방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는데요. 그런데 그녀가 들고 있는 가방의 디자인은 한국인들 사이에서는 아주 익숙합니다. 불과 30, 40년 전만 하더라도 우리의 손에는 책가방보다는 보자기를 들고 다니는 친구들이 흔했습니다. 그리고 메건 마클이 들고 있는 가방이 바로 한국인들에게 익숙한 보자기 모양을 띠고 있던 것입니다. 크림색의 나비 리본 핸들로 마감한 제품입니다. 메건이 이날 들고 있던 클러치는 런던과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는 한국의 표지영 디자이너의 작품으로 실제로 한국의 보자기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된 작품이라고 합니다. 솔직히 말해 한국인들은 너무 오래전부터 보자기를 봐왔고 또 모양이 익숙하다 보니 별달리 디자인이 독특하다거나 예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으실 텐데요. 하지만 외국인들에게는 난리가 난 것입니다. 실제로 메건 마클이 들고 있는 보자기를 본 해외 네티즌들은 디자인이 정말 독특하고 왠지 하나만 있으면 내 패션의 포인트로 활용하기 좋을 것 같아라며 보자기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사실 한국의 보자기가 해외에서 관심을 받은 건 이번만이 아닌데요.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몇 년 전 세계 최고의 명품 브랜드로 손꼽히는 에르메스에서 보자기 스카프를 판매한 적이 있고 당시에도 외국인들의 입에서는 없어서 못 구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반대로 한국인이 봤을 땐 집안 어딘가 잘 찾아보면 저런 디자인의 스카프 하나쯤 있을 법도 하고 심지어 시장이나 인터넷에 3, 4천 원 하면 살 수 있는데 120만 원이라는 가격을 보고 입이 떡 벌어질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에르메스 외에도 수많은 글로벌 명품 브랜드들이 하나둘씩 비슷한 제품을 출시해 눈길을 끌었는데요. 세계적인 디자이너 라프 시몬스가 아디다스와 함께 만든 상주곶감과 삼도농협 또 루이비통이 선보인 태극기를 담은 트렌치코트, 스카프, 가방 역시 엄청난 인기를 얻었습니다.
또한 이런 한국의 인기, 비단 패션계에서만 일고 있는 것이 아닌데요. 글로벌 기업 펩시 또한 한국의 인기에 힘입어 매출이 급증했다죠. 다들 아시다시피 펩시는 늘 코카콜라의 성적이 뒤지며 만년 2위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펩시가 한국의 K-팝과 영화, 드라마까지 한류의 인기를 한 몸에 받고 있다고 합니다. 펩시는 한국 소비자들에게 감사하다는 인사를 전하기 위해 대한민국 스페셜 에디션을 출시한 적이 있는데 이 제품을 외국인들이 보게 되고 하나둘씩 사기 시작한 것이죠. 그리고 펩시는 한국의 인기에 제대로 올라탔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펩시의 로고는 대한민국의 태극 문양과 비슷하게 생겼고 때문에 몇몇 사람들은 펩시가 한국 기업이 아닌지 오해하는 사람도 있죠. 펩시는 이를 활용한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K-팝 스타 블랙핑크와 계약을 맺고서 블랙핑크 에디션을 활용한 공격적인 마케팅을 구사하며 전 세계적으로 펩시의 한국적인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해 애를 썼습니다. 그 결과 블랙핑크 에디션을 포함해 펩시는 싱가포르, 태국, 베트남 등 아시아 전역에서 구분 없이 불티나게 팔려나가기 시작했으며 심지어 일부 국가에서는 모든 편의점을 돌아다니며 펩시를 사재기하는 현상도 있었죠. 이처럼 이제는 장르를 불문하고 한국의 브랜드 가치와 인기가 날이 갈수록 수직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인기에 메건 마클 같은 글로벌 유명인들마저 매료된 것인데요. 지금부터 관련 해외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기는 굉장히 유니크한 아이템이고 저도 구매하고 싶은 제품이 하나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네요. 메건 마클이 들고 있는 클러치 제품도 꽤 재밌어 보입니다. 저도 주말에 매장에 방문해 구입할 예정입니다. 에르메스 보자기 본 적이 있어. 내가 봤을 땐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기도 하고 꼭 하나 구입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이런 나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 같더라. 한국에서는 흔해빠진 저 보자기 모양이 제 눈에는 너무 예뻐 보였어요. 그리고 900유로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곧장 구매했고 지금도 에르메스 스카프를 잘 이용하고 있어요. 한국인 친구 몇 명이 있는데 도대체 왜 샀냐며 나를 놀렸어. 한국 시장에 가보면 3,000원 심지어 그냥 공짜로 주기도 한다고 하더라니까. 콜라는 무조건 코카콜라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맛도 중요하지만 캔의 디자인이 너무 아름답게 변해 고르지 않을 수 없었어요. 메건의 손에 들린 클러치는 정말 아름다워 보입니다. 가격이 얼마인지 알 수 없을까요? 혹은 어느 브랜드 제품인지 알려줄 사람 없습니까? 요즘 한국 드라마에 심취해 있다. 특히 친구가 한국의 과거라면서 전원일기라는 TV 드라마를 내게 보여줬는데 거기서 난 에르메스 스카프와 비슷한 걸 본 것 같아. 친구에게 얼마냐 물었더니 5,000원이면 사지 않을까 하더라. 한국인들은 자신들이 얼마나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있는지 전혀 모르는 눈치다. 우리에게는 그야말로 없어서 못 사는 아이템들인데 말이지.
5,000원이라니 너무한 거 아닌가요? 난 도대체 무엇을 위해 900유로를 드린 것입니까? 왜 빨리 알려주지 않았냐는 말입니다. 최근 할리우드 스타들을 비롯해 유명 인사들이 한국 제품 혹은 한국식 제품을 사모은다고 들었다. 심지어 나이키나 아디다스에서는 주기적으로 한국을 담은 제품을 출시하고 있다고 들었어. 맞아. 심지어 그런 제품들의 가격은 정말 어이없게도 100만 원, 200만 원은 훌쩍 넘는 금액에 거래가 되고 있다더라. 난 지난번에 지드래곤과 나이키가 함께 제작한 신발을 구입하기 위해서 200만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금액을 지불했어. 도대체 한국 제품은 뭐가 다르기라도 한 거야? 우리 엄마도 최근에 저 클러치를 사고 굉장히 흡족해하는 것 같았어. 굉장히 심플해 보이지만 디테일이 살아있고 어쩌고 하면서 엄마는 나에게 장황하게 설명해 주었어. 안 그래도 최근 우리 집에 오는 친구들이 보자기에 관심을 갖더라. 이유를 몰랐어. 그런데 에르메스에서 보자기를 만들었다니 이거 꽤 충격인걸? 요즘 한국 디자이너들이 세계 곳곳의 브랜드를 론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한국인이 디자인한 제품은 전 세계에서 인기를 끌고 있어요. 이제는 한국이 패션업계에서도 영향력을 발휘한다는 건데 정말 놀랍지 않을 수 없어요. 그리고 난 실제로 옷을 눈으로 보거나 입어봤을 때 그 감동은 지금까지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